자, 요한복음 6장 오늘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장의 첫 번째 구절인데요. Sometime after this, Jesus crossed to the far shore of the Sea of Galilee. 자, 여기에 sometime after this, 이 사건 이후로 sometime, 어느 때가 지난 거죠. 그리고 어느 때, sometime after this, 이 사건 이후 어느 때 Jesus, 예수님이 crossed. cross가 뭡니까? 네, 건너다라는 거죠. cross. 그죠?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도 뭐예요? 네, 이렇게 cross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횡단보도라고 얘기하죠. 이거, 예, crosswalk라고 그러죠. Crosswalk. 왜 crosswalk랍니까? 이게 가로지르는 길, 그게 횡단보도잖아요. 그래서 영어로 crosswalk. 그렇죠? 예, 이게 cross하는 거는 가로지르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에 그러면 반대편을 얘기할 때 가로질러 가 그랬을 때 cross에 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Cross. 이 crossing이죠. 이게 가로질러 가는 거죠. 네. 그래서 반대편으로부터 그랬을 때 across from이라는 얘기를 해요. 예, across from 이란 말은 뭡니까? 반대편으로부터 건너서라는 표현할 때 across from 이라는 단어를 쓰죠. 자, 이해되시죠? 그래서 sometime after this, Jesus crossed to. 자, 건너갔어요. To the far shore. 깊은 물 그쪽으로, to 어떤 방향으로, of the Sea of Galilee. 자, 갈릴리의 바다의 해변 쪽 깊은 쪽으로 예수님께서 쭉 cross해서 가셨던 거죠. 이 표현 sometime after this, Jesus crossed to the far shore of the Sea of Galilee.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ometime after this, Jesus crossed to the far shore of the Sea of Galilee. 자, sometime after this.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어떤 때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이 사건 이후에 그러면 sometime after this accident. 그죠? Accident는 어떤 사건이죠. 그죠? 어떤 사건 이후 어느 때 이렇게 이야기할 때 sometime after this, this accident, this event. 이벤트는 뭡니까? 이벤트는 좀 긍정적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이벤트라는 거는 파티를 할 때 어떤 이벤트를 준비했다. 이런 거는 이벤트를 쓰는 건데 Accident는 약간 부정적인, negative한 어떤 일이 happen, 일어난 거죠. 그렇죠? 그래서 네, 이 이벤트 이후에 어떤 때, 혹은 이 사건 이후 어떤 때, 그랬을 때 sometime after this, Jesus crossed to 이하에 to the far shore of the Sea of Galilee 이렇게 됐죠. 자, 근데 이 Galilee는 또 뭐라고 불려지냐면 that is, 즉 이란 말이죠. 그런 즉, 예, the Sea of Tiberias. 자, 요거를 읽는데 영어, 미국식 영어에서는 Tiberias 이렇게 읽어요. 근데 영국식 영어는 Tiberias 이렇게 읽어요. 근데 사실 이거는 헬라어로 읽을 때는 티베리아스 이렇게 읽어야 돼요. 헬라어는 그냥 발음 나는 대로 티베리아스 이렇게 읽어야 돼요. 하지만 영어로 읽을 때 미국 사람들은 Tiberias, 영국 사람들의 영어는 Tiberias 이렇게 읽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읽어야 되냐? 내가 영국식 발음을 선호한다. 그러면 영국 사람들이 읽는 대로 그냥 Tiberias 이렇게 읽으면 되고요. 난 미국식 영어를 할 거야. 그러면 Tiberias. 왜냐하면 그 사람 지역에 따라서 발음하는 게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읽는 거죠. 그래서 sometime after this. 자, 미국식으로 읽으니까 네, Tiberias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sometime after this, Jesus crossed to the far shore of the Sea of Galilee, that is the Sea of Tiberias. 네, 티베리아스라는 배, 바다, 그렇죠? 티베리아스는 바다, 뭐가요? The Sea of Galilee를 보충해서 설명할 때 설명해 준 거죠. And a great crowd of people. 자, 여기 crowd는 무리를 말해요. A crowd of people인데 a great crowd. 대단히 큰 무리의 사람들이 followed him because they saw the miraculous signs he had performed on the sick. 자, 됐죠? A great crowd of people followed him. 따랐어요. 왜냐하면 they saw the miraculous signs he had performed on the sick. 그렇죠? The sick 뭐예요? 아픈 자들의 위에 행했던 그 사인, 어떤 사인? Miraculous, 기적적인 사인들을 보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제가 읽었을 때 이 sign의 S를 두 가지로 제가 다 읽어봤어요. 한 번 읽을 때는 어떻게 읽었냐면 이 sign을 signs라고 읽었고요. 한번 그 다음에 또 읽을 때는 잘 들어보시면 signs 이렇게 읽었어요. 왜 제가 두 번을 다르게 읽었냐면 원래 이 N이라는 발음, 네, 이 N이라는 발음, M이라는 발음, 네, R이라는 발음, 이런 발음에는 이 S가 붙을 때 정확한 발음은 Z 발음이 납니다. Signs 이게 편한지 signs 이게 편한지 사실은 이 N, M, R 뭐 이런 단어에서는 S는 Z 사운드가 나요. 근데 지금 현대 영어에서는 S를 대부분 다 그냥 S 발음을 많이 내줘요. Science 이렇게 발음을 많이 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면은 좋다. 그래서 뭐 either way it's okay. 그런데 원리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a great crowd of people followed him because they saw the miraculous signs he had performed on the sick. 네, 그래서 아픈 자들 위해서 perform이라는 것은 사실 공연하다, 행하다, 이행하다, 뭘 하다라는 그런 동사죠. 그래서 영어를 여러분들이 하실 때 기본적인 뿌리가 되는 하나의 통의 의미를 딱 이해를 하시고 여기서 뻗어지는 이 가지들, 네, 이런 것들을 유추해서 그냥 쓰셔야 돼요. 아, 이게 이행하다, 행하다, 공연하다니까 공연하다? 그거 하나만 딱 생각하시면 안 되고, 아, 공연도 되지만 뭘 하다, 행하다, 그런 느낌이구나 하고 쓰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를 They saw the miracle signs. 그랬죠? 봤죠? 근데 이 사인이 뭔지 모르겠죠? 그래서 설명해 준 거예요. 여기 뭐가 빠져 있냐? That 빠져 있어요. 대시 설명해 주는 거예요. He had performed on the sick. 자, 여기 the 플러스 형용사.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 보통 명사를 만든다. 그래서 사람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리고 crowd of people 그랬는데요. Crowd 했을 때 이 주어에 대한 동사는 뭘 받을까요? 동사를 뭘 받을까요? 단수를 받을까요? 복수를 받을까요? 네. 이 crowd라는 것은 집단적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the crowd was great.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The crowd는 무리들인데 왜 이거를 was라고 단수로 받았을까? 네, 집단 명사로 받아요. 그래서 the crowd was great. 그 무리가 대단히 컸다. 무리가 컸다. 무리를 하나의 단수로 본 거죠. 네, 요거 이해하시면 좋겠어요. A great crowd of people followed him and because they saw the miracle signs that he had performed on the sick. 여기 had plus pp 보이세요? 과거 완료는 과거 시제보다 한 시제 더 과거다. 여기에 현재, 근데 과거의 어떤 시점에 있으면 이걸 우리는 과거라고 하죠. 이거보다 더 과거가 있겠죠? 이 과거를 우리는 과거 완료다. 그러면 어떻게 영어에서 표현해 줘야 될까? 현재 이 present라는 것은 어때요? 네, present라는 거는 그냥 뭐뭐 한다. 현재 시제를 쓰면 되고 이거는 ed랑 과거형을 써주면 되고 이거는 had 플러스 pp를 써주자. 한 시제 더 과거니까. 그래서 had performed가 사용됐다라는 겁니다. Then Jesus went up Up은 이렇게 가까이 가는 느낌이에요. Went up. 네. 그럼 예를 들어서 엘리베이터에 가까이 갔다 그러면은 네, came up to the elevator. 그러면 그냥 came to the elevator 해도 되지만 came up 이라는 건 바로 앞까지 딱 도달했을 때 느낌, 그런 느낌으로 써주시면 돼요. Then Jesus went up on a mountainside and sat down with his disciples. 자, 예수님이 mountainside 위에 이렇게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sat down 하셨죠. With his disciples. Disciple은 제자예요. Follower, follower이죠. Follower. 자, 여기 follower라고 볼 수 있는데 disciple은 조금 더, 네, 더 밀착해서 따라다니는 사람들이죠. 여기서 이게 mountainside 라고 했는데요. 자, 이 mountain을 읽을 때 우리가 mountain 이렇게 읽어요. Mountain 약간 먹어버리죠. 그럼 여러분 우리가 맨하탄이라 그러죠. 이건 어떻게 읽을까요? 맨하탄 어떻게 읽을까요? 이것도 먹어버려요. 맨하탄, 맨하탄, 맨하탄. 자, 이거 발음을 잘 들어보시면 마네탄, 마네탄 이렇게 읽지 않고요. 맨하탄 먹어버려요. 이걸 먹어버리죠. 예, mount 먹어버려요. 그래서 mountainside 이렇게 읽어요. Jesus went up on a mountainside and sat down with his disciples. 이렇게 읽으신다라는 거. 그래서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mountainside 어떤 산자락에 오르셨고 sat down 앉으셨죠. with his disciples 제자들과 함께 앉았다. The Jewish Passover feast. 자, 유대인의 유월절 잔치가 was near 가까웠다. When Jesus looked up 하늘을 쳐다본 거죠. And saw a great crowd. 많은 무리를 보셨죠. 어떤 무리? 자, 여기 saw 지각동사 이게 목적어예요. 목적어. 이 목적어 다음에 지각동사 다음엔 ing형이 나올 수 있어요. 지각동사는 ing형이 가능해요. 뭐뭐 하는 것을 보고 있을 수 있으니까. So great crowd coming toward him. 자, 예수님을 향해서 오는 a great crowd를 보았다. 보셨다. 그리고 이야기하셨죠. He said to Philip. 필립에게 이야기하셨죠. 여기에 필립을 너무 길게 필립 이렇게 필립 이렇게 발음하시는 것보다 그냥 한 번에 필립, 필립 이렇게 발음하시는 게 좋아요. A great crowd coming toward him. 이렇게 the Jewish Passover feast was near when Jesus looked up and saw a great crowd coming toward him. He said to Philip. 자, 필립에게 이야기하셨죠. 이렇게. 그러면 영어에서는 우리가 사역동사라고 얘기하는데 let, make, have. 이걸 우리가 사역동사라고 얘기하잖아요. 이 사역동사는 어떻게 돼요? 네, 목적어가 나온 다음에 to 부정사를 사용하지 않는다. 지각동사가 이 see라든가 watch라든가 이런 보고 우리가 어떤 그 느끼고 하는 지각적인 동사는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네, to 부정사를 사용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지각동사는 또 어떤 특징이냐면 ing형이 와도 괜찮아요. 그래서 지각동사 I see him come here 괜찮아요. to 부정사를 생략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ing형을 써줘도 괜찮아요. 그때는 왜? 지각동사는 뭐뭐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서 I watched him praying. 기도하는 것을 나는 본다. I watch him praying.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각동사와 사역동사의 특징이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에 saw a great crowd coming toward him. He said to Philip. 뭘 얘기했을까요? Where shall we buy bread for these people to eat? 그렇죠? Where 이 동사는 끝을 올렸다가 내려줘야 되죠. 그래서 where shall we buy bread for these people to eat? 그렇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 shall we 기억나세요? 네, 청자의 의지를 끌어낼 때 우리는 뭐를 쓴다? shall을 쓴다. 그래서 shall이라는 것은 1인칭, 또 예, 2인칭에서는 뭐를 써요? Will you 2인칭. 네, 3인칭에서는 또 뭘 써요? Shall 이렇게 쓰죠. 그래서 1인칭의 복수가 뭡니까? 네, I의 복수형이 뭐예요? we죠. 그랬을 때 shall we, shall I? 이건 뭐냐? 청자의 의지를 끄집어낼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당신의 자동차를 좀 사용해도 될까요? 그랬을 때 will I? 이것도 괜찮을 수 있지만 정확한 표현은 shall I use your car? 그랬을 때 청자의 의지를 끄집어낼 때는 shall I? 우리 뭐 피크닉 갈까요? Shall we have a picnic? Shall we? 이렇게 청자의 의지를 끄집어낼 때 그 다음에 당신 숙제 좀 해줄 수 있겠어요? 당신이 2인칭이죠. you죠. 그러면 will you do my homework? Will you do my homework? 이렇게. 그 다음에 뭐 그가 뭐 편지를 써줄 수 있을까? 그가 그 청자의 의지를 끄집어낼 때 shall he write a letter to me? 그런데 청자의 의지를 끄집어낼 때는 shall he.
Will you? Shall I? Shall we? 이렇게 영어에서는 청자의 의지를 끄집어낼 때는 shall, will, shall 요거를 쓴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아시면 좋아요. 그래서 where shall we buy? 그랬을 때 우리의 의지를 끄집어내는 거죠. 우리 어디서 살 수가? 그랬을 때 where shall we buy bread for these people to eat? 뜻을 올렸다가 내려주셔야 돼요. 그냥 계속 끝까지 eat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죠. Eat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to eat 내려줘야죠. 끝을. Where shall we buy bread for these people to eat? 네, 그랬을 때 이 청자의 의지 끄집어낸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어디서 bread, 떡, 빵을 살 수 있을까요? 이러한 사람들을 위해서.